자, 20번 문제는 유리식인데 빨리 이거를 여기는 2차식이고 3차식이니까 그런데 하필이면 여기다 A, B를 하면 하나, 둘, 세 개가 바깥으로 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걸 감안해서 그리고 이제 극값을 갖도록 그러면 이걸 X에 관한 식이라고 봤을 때 도함수의 부호 변화가 생겨야죠. 다시 얘기합니다. 도함수의 부호 변화. 그러니 일단은 이걸 빼요. 그런 다음에 이거를 이제 뭐라 그럴 거예요. 이 함수가 있는데 이 함수를 미분하면 얘는 얘가 되고 얘는 이제 얘가 될 겁니다. 일단은 기준이 도함수가 0이 되는 걸 기준으로 해야 되고 그래서 이 이름을 fx라고 한번 이름을 매겨 봅시다. 그러면 이제 얘를 넘겨주는 거죠. 그리고 a라는 상수함수와 그 다음에 어떤 유리함수가 있는데 있죠. 이 유리함수가 있는데 얘네 둘이 만나긴 만나는데 접하지 말고 관통하도록, 얘가 관통하도록 해야겠다. 자, 이 그래프를 그려야겠으니 얘를 미분을 합니다. 얘를 미분을 하는데요. 자, 이거 내가 빠뜨렸구나. 여기가 제곱이 돼야 되네요. 그러니 이 fx를 무한히 보내면 분모 차수가 더 높으니까 0으로 가겠죠. 0으로 갈 겁니다. 어쨌든 이 함수를 그리기, 이제 이 함수를 그려야겠어요. 이 함수 그려야겠으니 또 미분을 합니다. 또 미분을 하는데 분모는 플러스가 될 것이고 부호 변화는 이쪽에서 생기겠죠. 그런데 잘 보시면 이 함수는 지금 미분계수 0이 되는 게 여기죠. 그러면은 여기 하나 세 개가 있고 음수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증가 감소. 근데 증가는 증가인데 음의 마이너스 무한대로 보냈을 때도 0이니까 그래프 이렇게 가야 된다는 얘기고, 그리고 원점 지나야죠. 원점 지나서 1까지 내려간 다음에 다시 올라가서 극대를 갖고 다시 내려가는 이런 형태, 즉 1의 대칭인 형태가 나올 겁니다. 얘가 대칭의 중심이니까 그 도함수가 대칭의 중심, 도함수의 대칭의 중심은 원함수의 대칭축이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어쨌든 지금 A가 관통을 해야 되니까 어떻게 되냐면 관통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되고 뭐 이런 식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 접하니까 안 되고, 이거는 위에 있으니까 상수함수 위에 있으니까 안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함수값인 4분의 1보다 아래쪽에 있고 여기 함수값 마이너스 2보다 위쪽에 있어야겠다. 그러므로 정수 A는 두 개가 있겠다, 이런 얘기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21번 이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clears throat> AB의 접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이 정삼각형이 되도록 하는 AB가 하나만.
자, 이 얘기 무슨 뜻이냐면 말을 잘 해석해야죠. 21번은, 자, 21번. 지금 접선의 기울기가 루트 3이 되는 것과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루트 3이 되는 플러스 루트 3과 기울기가 마이너스 루트 3이 되는 그러한 접선의 기울기, 그러니까 딱 하나만 있으라는 얘기예요. 이 문제는 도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야 됩니다. 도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지금 A좌표가 있을 겁니다. A좌표가 있을 거고, 그래서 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만약 루트 3이라면 B좌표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얘는 마이너스 루트 3이 되면서 정삼각형을 만들 수 있는 그런 토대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뭐라고 이해를 하면 되겠냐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일단은 미분합니다. 얘를 미분하면 얘가 돼요. 미분을 하면 얘가 되는데 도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야겠어요. 그러니 도함수의 그래프, 우리가 fx를 그리려면 f도함수를 그리듯이 f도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려면 f2계도함수의 그래프가 f2계도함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f2계도함수를 뭐 계산을 여러분이 해보시고요. 이렇게 보면 결과적으로 이건 플러스고 이거 플러스니까 여기서 모든 게 결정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죠. 그래서 이 x가 마이너스 1 기준으로 해서 이계도 함수는 뭐 이렇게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가고, 그러면 도함수는 감소하다가 증가하겠구나. 자, 마이너스 1에서 어떻게 될까? 마이너스 1에서 f도함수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2 세제곱분의 k가 됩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그리고 또한 x를 음의 무한대로 보내게 되면 f 도함수를 봤을 때 이건 플러스고 얘는 마이너스고 얘가 0으로 가게 하는, 그래서 얘가 0으로 가긴 가는데 0은 마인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1이 될 때까지 감소하다가 그 다음에 증가하는 거죠. F 도함수가. 뭐라고 했냐면 F 도함수가 그러면 F 도함수가 플러스 루트 3이 되는 거는 뭐 하나밖에 없는 거, 이건 뭐 괜찮아요. 근데 이렇게 됐다가는 이 마이너스 루트 3이라는 값을 갖는 도함수 값이 두 개가 나오죠. 그러니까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돼야 된다. 즉 f 도함수 마이너스 1의 함수 값이 얘인데 그게 마이너스 루트 3이 되어야 된다. 즉 k는 루트 3의 2, 3승이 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자, 가능하다면 한 문제를 더 봅시다. 22번을 보면 22번을 보면 22번은 이런 함수가 있어요. 그리고 함수를 그려야겠고 상수함수를 이동시키고 그 다음에 관통하면 미분불가점이 될 거고 접하거나 안 만나면 미분 가능한 상황이 되겠죠. 자, 그런 이제 뭘 정의했어요. 그래놓고 이제 그 GT가 HX라고 하는 다항함수의 정의역이 될 겁니다. 자, 연속이다. 문제를 봅시다. 문제를 봐야죠. F도 함수를 했더니 얘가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0이 되게 하는 x를 기준으로 한번 판단, 개략적인 걸 보면 마이너스 무리수 루트 2 이렇게 되겠죠. 자, 지금 보니까 y축 대칭인 것 같고요. Y축 대칭인 것 같고. 자, 그리해서 fx는 잘 보시면 다시 한번 보세요. Fx는 y축 대칭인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여기만 그리겠다. 그래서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건데, 그리고 x가 0 뿌리면 음의 무한대가 될 겁니다. 0 뿌리면 음의 무한대가 되겠다. 맞죠? Fx는. 왜냐면은 이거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를 생각해 보면은 뭐 이 그래프 자체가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루트 2까지 가다가 이렇게 될 것이고, 그것에 대해서 대칭을 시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뭐가 될 거냐. 이건 지금 현재 fx 그린 거예요. 그리고 이제 y는 fx랑 y는 t, 이제 얘네들이 교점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 지금 보면 이 t가 0 이하일 때까지는 저기 뭐 관통하는 점이 계속 두 개죠. 그래서 t가 0보다 작을 때는 관통하는 점이 두 개다가 뭐 여기까지 계속 이게 되겠네. 그러다가 넘어가면 관통하는 점이 네 개가 나오죠. 어디까지? 여기서의 함수값. 이 함수값이 얼마인가 봤더니 무리수 2분의 1이에요. 그래서 여기 함수값이 될 때까지는 관통하는 게 4개가 나오더라. 2분의 1 되기 전까지. 그러다가 이때 접하니까, 그리고 이때부터 안 만나니까 미분불가점이 안 나오게 되죠. 그러면 지금 이게 지금 누굴 그린 거냐면 GT를 그린 겁니다. GT에서 이 T를 주목하세요. 그래서 지금 문제를 딱 봤더니 이게 실수, 결과적인 거죠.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더라. 잘 보시면 GT가 2가 될 때, 4가 될 때, 0이 될 때의 t를 보면 t가 0의 왼쪽으로 갔을 때에는 HGT가 뭐가 되냐면 HGT가 2가 됐다가 0 뿔이 되면 GT가 4로 바뀌어요. 이게 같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t가 무리수 2분의 1의 왼쪽에 있을 때는 얘가 됐다가 오른쪽으로 가면 0이 돼요. 이게 같아야 된다는 얘기죠. 결국 hx는 0과 2와 4의 함수값이 같아야 된다. 그러므로 3차함수죠. 3차함수로서 그 2가 0이 들어갔을 때, 2가 들어갔을 때, 4가 들어갔을 때 동일한 함수값이 되어야 된다. 이게 뭔지는 모르는 거예요, 사실. 그런 다음 h5 빼기 h3을 하면 이게 빼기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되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고, 그래서 18입니다. 이게 22번이었어요.